안녕하세요. 평선이형입니다. 오늘 두 번째 관심 종목 영상이고요. 아, 오늘 이렇게 지수가 좋지 않은 상황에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 오늘 일어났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거래대금 상위가 항상 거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의 삼성전자가 이렇게 차지를 하죠. 오늘 삼성전자가 내려가고 네이버가 올라왔어요. 네이버가 어, 긴 횡보 박스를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지금 뭐 정확히 따지면 여기도 코로나 상승, 상, 코로나 이렇게 상승장 여기 이제 끝나는 시기에서부터 하락하다가 이렇게 횡보 박스를 길게 가고 있었는데, 네, 사실 유월 달에 엄청난 힘이 한번 들어왔었죠. 어, 스테이블 코인이네 뭐네 뭐 이제 하면서 이제 네이버에 힘이 들어왔다가 눌렀는데 오늘 이 거래 대금이 어마어마하죠. 삼조, 삼조 육천억? 예. 이게 지금 들어와서 이 눌림목에 이 쌍바닥을 장악이 나오면서 뭐 요렇게 봐도 되고, 뭐 아니면 그냥 뭐 이렇게 봐도 돼요. 이렇게 봐도 돼요. 어쨌든 여기를 다시 이제 뚫어놨단 말이에요. 자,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주식이라는 이 시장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패턴들 있잖아요. 이런 쌍바닥, 장악, 눌림, 다시 뚫어주면 상승이 나온다. 뭐 이런 의미에서 뭐 제가 전문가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이런, 이런 쌍바닥을 쌍바닥이기도 하면서 이 박스권을 이렇게 뚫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눌렀어요. 지지를 여기서 받죠? 왜 받아요? 여기도 쌍바닥이 있으니까. 단순한 논리이자 모두 알고 있는 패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걸 뚫어주니까 이백, 여기 백이십 선 요까지 내려와서 이 쌍바닥을 뭐 사실 여기서 맞고 요렇게 한번 빠졌다가 다시 간 것도 있어요. 이렇게 살짝. 근데 어쨌든 여기도 지금 음봉이 있잖아요. 그럼 얘가 또 여기랑 만나는 구간이 여기죠. 여기서 백이십 선을 지지받고 다시 여기서 또 쌍바닥을 만들고 이걸 다시 뚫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다? 오늘 삼성전자보다 거래 대금이 더 크게 터졌다. 돈이 들어왔다. 엄청난 뭐 이 상장 이천이 년도에 비하면 이게 거래량으로 따지면 이게 작긴 하지만 여지까지 이례적으로 없는 네이버의 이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여기서 지금 오늘 터졌단 말이에요. 원래 유월 달에도 많이 터졌지만 다시 눌렀다가 돈이 다시 들어왔다는 거는 사실 누구나 알 수 있는 상승을 이제 앞으로 더 할 거다. 이때 이미 들-, 돈이 들어왔을 때도 눌렀다 갈 거다. 이런 거를 많이들 전문가분들이 예견을 하셨죠. 근데 저도 아, 여기서 이제 다시 눌림목 쌍바닥 장악이 나왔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저는 항상 종종 말씀드리지만 장기 이평선을 쓴단 말이에요. 중장기 이평선. 이백사십 선까지 쓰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사백팔십 선, 칠백이십 선, 천오백 선, 이천사백 선 이런 거를 차트를 늘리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요 회색선 사백팔십, 칠백이십, 여기 퍼플 천오백 선, 그리고 하나 더 생겼죠. 이 스카이 하늘색 이천사백 선이 나온단 말이에요. 차트 이렇게 보시면 다른 데 갔다 올게요. 왜냐면 아 이게 벌써 박, 박혀버렸네 이게. 자, 이렇게 늘리면 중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나오는데, 의미 있게도 아까는 없었던 이 천오백 선을 사실은 이렇게 보시면 없죠. 지금 천오백 선이 여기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늘리면 나오, 나오죠. 이 이십삼만, 이십사만 원대 아무것도 없는 듯한 저항인데 뭐 이백사십 선이라고 칠 수도 있고 여기는 사백팔십 선이라고 칠 수도 있고. 근데 정말 희한하게 차트를 늘리면 계속 천오백 선을 맞고 떨어지고 살짝 맞았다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러다 뚫죠. 그리고 여기에 다시 의미 있는 쌍바닥을 천오백 선을 다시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이제 얘가 지지대가 되겠죠. 얘가 이제 또 지지대가 되겠죠. 이평선과 쌍바닥이 만나는 이 지지대 라인. 뭐 이십사만 오천 원대까지 이렇게 눌렀다 갈 수도 있지만 사실 좀 더 늘릴 수도 있어요. 이 오늘 들어온 이 라인까지는 여기 이십이만 뭐 칠천 원 여기까지도 충분히 눌렀다가 어쨌든 눌려, 눌러, 눌러도 눌렀다 가도 어쨌든 이제 네이버는 다시 상승이 이제 나올 거라는 말씀을 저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분명히 다른 전문가 분들도 많이 말씀을 오늘 영상을 많이 올렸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뭐 보지는 않았지만. 근데 저도 약간은 이런 의미 있는 네이버의 이런 거래대금 상위 일 위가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고자 두 번째 관심 종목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차분한 평선형의 관심 종목 영상을 시청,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